있겠죠. 이번 사건은 간접 침해라는 개념을 좀 주목하게 만든 그런 사건입니다. 특허 전용품을 제작해서 판매하는 행위도 특허 침해로 간주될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줬으니까요. 이번 판결 이후에 국내 기업들은 smt 대체품을 이제는 사용할 수 없게 됐고, 램 리서치가 판매하고 있는 그런 부품에 의존해야 되는 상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론 머스크는 한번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특허는 혁신을 방해하는 장벽일 뿐이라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특허를 과감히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런 결정은 특허는 독점이 아니라 공유와 협력을 위해서 존재해야 된다, 이런 머스크의 철학이 담긴 결정이었다고 해요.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신가요? 특허는 기술 발전을 저해하는 걸림돌일까요? 아니면 혁신을 보호하기 위한 필수적인 장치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